자, 모타선이 뱅뱅 돌아서 다 끊어졌던 거 안에서부터 새롭게 다 연결을 해서 끊어냈고요. 그리고 아셔야 될 게 왜 헛바퀴가 돌았냐면요, 이 모타축이 보면은 동그란 게 아니고요. 이렇게 동그라다가 이쪽에 이렇게 각이 졌어요. 두 군데가. 그래서 헛돌지 말라고 이렇게 찢어진 여기에 딱 걸려야 되는데요. 여기서도 자세히 보면은 지금 그 위에가 일자로 딱 걸리다가 밑에 부분 가서는 여기가 동그랗게 커졌어요. 커져서 이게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은 제가 한번 껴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이게 끼었는데요. 이게 이렇게 껴지게 되면은 이 각진 부분이 여기에 딱 걸려서 돌지 말아야 되는데, 지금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손으로. 자, 모터 이렇게 돌려보면, 자, 지금 손으로 돌리는데도 이게 빙빙 돌죠. 이걸 도는 게 아니라 이 각진 부분이 여기 딱 끼어서 돌지 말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1차적으로 이 서스펜션에 여기 파인 홈에 1차적으로 한번 고여지고요. 그 다음에 2차적으로 이렇게 눈물 와셔라는 게 이 각진 부분이 있어요. 그게 이제 이렇게 딱 들어가서 이 홈에 딱 걸려서 돌지 말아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여기도 동그라미가 아니라 이렇게 각이 졌잖아요. 그렇게 각진 게 딱 끼어져서 안 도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이분이 아마 나사가 풀렸던 모양이에요. 그래서 이것이 걸려 나오니까 토크에 못 이겨서 이 부분이 이미 동그랗게 돼버렸고 이것도 도망가 버렸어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선 여기가 동그래진 부분은 어쩔 수는 없고요. 요 눈물에서 새 거를 갖다 끼워서 안 돌도록 이렇게 턱에 딱 걸리죠. 그래서 잘 조여서, 그리고 요 부분도 나사가 풀리지 않도록 그 나사 접착제 록타이트를 발라서 잘 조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